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이제 민속의 명절 설날 때문에 가정에서 화목하게 온 식구들이 모여서 즐겁게 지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제 비대면이다 그래서 5인 이상은 모이지 말아라. 그러니까 4명만 모여라 그 얘기죠. 그런데 이제 가족들이 늘 모이던 가족들은 그냥 그대로 모여도 괜찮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민속의 명절이니까 오늘까지 어쩌면은 즐겁게 지내야 되는데 오늘 또 이렇게 지혜제단으로 발걸음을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바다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성경만 보면 아, 그 말씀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깊이 들으려면 녹음해서 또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한 두 번 정도만 더 들어보면요 이 말씀의 깊이를 쫙 깨닫는 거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게 이 내용을 몰라서 그랬습니까? 어릴 때부터 성경을 꾸준히 들었고 1년이면 성경을 적어도 한 번 아니면은 서너 번씩 읽기 때문에 성경을 깊이 있게 압니다. 또 설교하려면 그 성경 본문을 아주 보고 또 보고 여기서 무슨 말씀을 할까 이렇게 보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권사님 자리를 한 자리 앞으로 옮기시고 최수로 권사님 한 자리 앞으로 나오셔. 그게 낫겠어 내가 보니까. <laughs> 노인 양반한테 옮기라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옮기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고 있어요. 배를 타고 이렇게 열심히 가면서 고기를 잡는데 고기 잡는 게 아니죠. 이번에는 그냥 건너가는 거예요. 갈릴리 바다를. 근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노를 아무리 저어도 배가 전진하지고 바람에 밀리고 또 밀리고 풍랑은 커지고 바람도 세어가지고 그래서 제자들이 너무 고난 중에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가셨어요. 다가가실 때 그냥 바다 위를 걸어서 가셨습니다. 도착해서 풍랑을 잠잠케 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셨는데 물 위를 걸어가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물 위를 걸어서 가신 기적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시는 동안 땅에서 기적치고는 최대치입니다.
이렇게 붕 떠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은 땅이 아니잖아요. 이 땅을 밟고 사시거든요. 원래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땅에 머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머무는 것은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 안에서 기적을 보여주는 거죠. 이제 마지막에는 이 땅에서 사역을 다 끝나고 그때 승천을 하세요. 그때 승천하세요. 이렇게 땅에 떠나신다 이 말이죠. 그 전까지는 땅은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사역을 하시고 그리고 땅 안에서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기적 중에 물 위를 걸어가세요. 그냥 붕 떠서 공중으로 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땅을 밟으세요. 그것을 땅과 물을 밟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서 기적 중에 최고, 최고치, 최대치. 물론 그 이상 승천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런데 지금 절제하세요. 절제하세요. 왜? 땅에 오셔서 땅에서 사역 가지고 땅에서 기적을 베푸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땅을 벗어나지 않는 한도 내에서 기적을 베푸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도 인내하세요. 인내. 그냥 주님은 그냥 공중으로 가서 배로 딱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절제하시고 물 위를 이렇게 걸어서 그 배에 도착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대단한 능력으로 보여지는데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능력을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최소화시킨 거예요. 땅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최대치의 기적인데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최소로 절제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어마어마한 능력을 소유하셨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끌려가실 때 그때 채찍을 맞으셨어요. 그리고 머리에 막 가시관을 쓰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요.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세요. 내가 12영이 더 되는 천사들을 내가 부르면 바로 달려온다. 그 천사들을 통해서 이들을 즉시 멸할 수 있으나 내가 절제하고 절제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느니라.
아멘.
그리야 내가 피를 흘리고 내 피를 저 불쌍한 죄인들의 죄를 씻어 구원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은 절제하신 거예요.
아멘.
물 위를 걷는 기적은 이 땅에서 최대치 그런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죠. 자, 예수님이 이제는 배에 도착하셨어요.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어요. 제자들은 이제는 이제 숨도 내쉬면서 안도의 숨을 쉬면서 아, 이제 파도가 멎었구나.
그런데 이런 현상이에요. 무슨 현상이냐면 만일에 예수님께서 그 배로 오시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풍랑이 일어서 노를 더 저을 수 없어요. 그리고 파도는 계속 막 높아져요. 이제 그 배는 뒤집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나무로 만든 배이기 때문에 그 파도에 막 바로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예수님 오시지 않는다면 제자들은 다 죽지요. 예수님이 오죽하시면 가셨겠습니까? 그냥 웬만한 바람을 불어서 노젓는 게 참 힘들구나. 아, 힘드네. 땀이 많이 나네. 그 정도라면 주님이 달려오시지 않습니다. 죽게 생겼으니까 달려오신 거예요. 주님이 다급하게 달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풍랑을 잠잠케 하고 그들을 죽음에서 살려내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제자들 생각에는 우리가 땀이 좀 났는데 주님이 잠잠게 하셔서 땀이 좀 식었네, 이렇게 해석했지. 죽은 자기들을 살리시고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기들을 죽음에서 건지시려고 오셨다는 것까지 해석 안 합니다. 그 말입니다. 주님은 죽은 나를 살리시다 그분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조금 힘드는데 그것을 좀 수월하게 해주시는 주님이시구나, 이 정도로 해석했다는 거예요. 완전히 죽은 다음에 살렸으면 극명하게 아, 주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구나, 이걸 알겠지만 죽기 전까지 살렸으니까 모르더라는 그 말입니다. 사실 제자들이 이렇게 해석한 이 해석이 참 우리도 일상적으로 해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이 사실은 많이 왔을 텐데 도저히 불가항력적으로 그런 환경들이 왔을 텐데 그것이 나에게 부딪혀서 내가 죽기 전에 주님이 오셔서 살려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걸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요, 사람이 눈을 볼 때 대단히 보이지만 그렇죠. 자, 예수님이 이제는 배에 도착하셔서 풍랑을 잠잠케 하셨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런 현상은요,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제자들이 죽었다.
그런데요, 완전히 죽은 다음에 살렸으면 극명하게 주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구나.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현상만으로 갖는 게 아니에요. 그러한 위험의 세계, 내 손가락으로 아직 만져지지 않는 그러한 깊은 세계, 그런 것까지 깊이 주님을 통하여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시는 분으로 믿으셔야 참 믿음인 거예요.
아멘.
우리의 영이 사실상 죄로 말미암아 사망했고 아담의 죄로부터 출생한 모든 사람은 죄로 우리의 영이 다 사망한 상태예요. 그런데 주님이 피를 흘리시고 그 피를 우리의 영의 죄를 씻어내고 우리의 영을 거듭나게 하시고 새 생명을 주시고 살리신 줄 믿습니다.
아멘.
죽은 내 영을 살리신 주님이라 그 말이죠. 죽은 나를 살리신 주님으로 믿는 것이 참 믿음이라는 거죠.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갖기가 참 어렵죠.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죽은 나를 살리셨고 죽고 있는 나를 살리시고 죽은 나를 살리실 것이라. 그런 분이 주님이시다. 마지막에 세상 종말이 올 때도 우리를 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살리신다. 우리가 생활을 조금 편리하게 해주시는 그런 주님이 아니고 아주 얇은 수준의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고 아예 사망에서 건지시는 주님이시다. 믿습니까?
아멘.
사망에서 건지십니다. 못할 일이 없으시지요. 사망에서 건지시는 분께서 병은 못 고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더 빛나게 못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문제들을 더 해결해 주지 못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지혜를 빛나도록 하시지 못하시겠습니까? 어두운 가정을 밝은 가정으로 만들지 못하시겠습니까? 주님이 못하실 일이 없는 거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정도면 온전한 능력의 하나님이신 걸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을 때 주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다, 그렇게 믿으셔요. 이러한 믿음이 주님이 요구하시고 이러한 믿음이 있는 자를 기뻐하시더라고요. 저를 한번 따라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늘 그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막 퇴근하고 딱 집에 돌아와 보면 아주 오늘도 주님이 나를 살리셨어. 하루 종일 정말 예수님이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하루였는데, 위험한 하루였는데, 죽을 수도 있었던 하루였는데 주님이 내 곁에서 나를 살려주셨어. 오늘 하루 동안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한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주님은 제대로 본 것이죠. 그리고요, 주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죠.
주님은 있는 대로 믿는 것이며 사실대로 믿는 것이니 그 나머지 사실대로 믿는 게 아닙니다. 전부 믿는 게 아니에요. 아주 극히 일부를 믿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그런데 이 배가 말이에요, 뒤집힐 지경이 됐는데 이게 언제냐면은 저녁에 이 배가 출발했거든요. 해가 넘어갈 그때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가는 거죠. 그런데 밤 12시까지 노를 대도 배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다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 한가운데. 12시에서 새벽 2시까지도 그냥 그 자리에 있고, 그리고 막 배는 출렁이고 멀미가 나고 흔들려서 깨지기 직전인 거예요. 새벽 3시까지 계속 그런 거야. 새벽 3시까지. 그래도요, 3시에 주님이 그걸 보셨어요. 성경에서 밤 사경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그들에게 오셨다. 밤 사경. 밤 사경은 일경은 전날 6시부터 저녁 6시, 9시까지 일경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9시부터 12시까지 이걸 2경이라고 해요. 그리고 3경 12시부터 3시까지 3경이고 4경은 3시부터 6시. 그러니까 새벽 3시면 한밤중이잖아요. 3경, 4경, 밤 12시부터 6시. 그런 사이인데 그때는 캄캄해요. 예수님께서는 그 시대에는 뭐 가로등도 없고 등대도 없고, 요즘도 좋은 배터리 막 LG에서 나온 배터리가 세계적으로 좋다는데요. 그런 배터리도 없었어요. 밝은 등도 없었어요. 그 시간에는. 그런데 말이야, 그 바다 가운데 있는 그 배가 보이겠느냐 그 말이죠. 안 보이죠. 그걸 볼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걸 코앞에 있는 것도 안 보이잖아요. 캄캄하면. 그런데 주님은 그 시간에도 기도하셨다고 기록해놨어요. 기도를 하시고, 기도하신데 주님이 눈은 방향은요, 제자들 배에 가요. 주여 그러면서도 있는 거예요. 굉장히 멀리 있어요. 사람으로 볼 수 없는데 주님의 눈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 캄캄한 밤에 제자들을 보고 계신다. 우리가 잠자고 있는데 우리를 다 보고 계신다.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래. 그 시간에 모든 사람이 잠든 시간이거든요. 잠든 시간인데 그 잠들어 있는 자들을 주님이 다 보고 계시더라. 이거예요. 캄캄한 밤 바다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제자들을 살피고 계시고, 다 잠든 그 시간에 주님은 잠든 자들까지 다 살피시더라. 주님만 살피십니다. 주님만. 다른 자들은 다 잠들었어요. 그들이 죽는지 뭐 사는지 고통받는지 평안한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인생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을 파악하는 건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잠든 자를 주님이 살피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밤에 주무신데 어젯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코를 골아본 사람 있어요? 그럼 모른다고 그래. 제가요 이렇게 자면서 이제 가끔가다 한 번씩 코를 골았나 봐요. 우리 사모님 그래요. 여보, 어젯밤에 당신이 코를 많이 골더라. 그렇게 말하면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나 코 안 골아요. 내가 언제 코 골겠어요? 근데 우리 사모님이 자다가 보니까 코를 고는 소리에 깨웠대. 그래서 아, 내가 코를 고는구나. 그거 알죠. 잠든 중에요, 내가 이게 코를 고는 것도 모르는 것처럼 죽어도 몰라요. 내가 나를 알지 못해요. 잠든 나를 살피신 분은 주님이시다. 믿습니까? 캄캄한 밤중에도 아무도 보지 못할 때 주님은 보시더라 이 말이에요. 주님이 제자들 보시고 그런 캄캄한 밤 사경에 보시고 그들을 살피시고 바다에 걸어오셨습니다. 밤에 급한 일이 벌어졌지만 세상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시고 달려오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시 한번 합니다. 예수님은 잠든 나를 살피십니다.
예수님은 잠든 나를 살피십니다.
예수님은 잠든 나를 살피십니다.
예수님은 잠든 나를
잠든 여러분들은 주님은 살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제자들은 눈을 막 뜨다가 저기 보니까 아니 누군가가 물 위로 막 걸어온 거예요. 물 위로 걸어오고 있어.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이들이 놀라면서 하는 말이 와! 뭔가 보다? 유령인가 보다 라고 말했어요. 유령인가 보다. 어떤 영적 존재인 유령인가 보다 하면서 유령을 생각하면서 기쁘게 생각하지 아니라 너무 무섭고 두렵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이들이 생각한 그 유령은 귀신을 생각한 겁니다. 와, 귀신이 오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가까이 보니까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 바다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며 무서워 소리를 지르는 이렇게 써놨거든요. 사실은 이 제자들은 귀신과 분에 이렇게 무서웠는데 그 말은 뭐냐면 귀신이 물 위를 걸어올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 말 아니에요? 그렇죠. 물 위에 걸어온 존재는 없을 텐데 누구도 물 위를 걸어오는 걸 보니까 이거는 귀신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니 이것은 귀신이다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귀신의 능력은 대단하고 생각한 건데, 그런데 한편으로는 예수님은 이 정도는 못할 거야. 예수님은 물 위로 걸어오지 못하시겠지. 귀신이면 몰라도. 자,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얘기인데요. 귀신이 예수님보다 능력자라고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이 마귀보다 더 못하시다, 이런 분으로 봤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수님이 걸어오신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기대치 하지 않았어요. 그럴 수 없다고 여겼어요. 그러나 귀신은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지요. 참 이들은요, 예수님이 권능과 권세와 능력을 너무 격하시켰어요. 귀신보다 못할 정도로 여겼다. 그들의 믿음이 이 정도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예수님의 전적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전부 믿는 게 아니에요. 모든 능력을 믿는 게 아니에요. 아주 작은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자는 더 큰 능력은 마귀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어디 가요? 절에도 가기도 하고 점쟁이들한테 가는 거죠. 점쟁이들은 더 능력자다 생각하고. 자, 예수님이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얼마나 실망하시겠어요. 너희 믿음이 없는 자들아, 너희들은 참으로 못났도다. 너희들은 허물이 많고 부족하도다. 너희들은 모자라는구나. 그러니 내가 너를 상대하지 않겠다 하고 떠나지 않습니다. 이 못난 제자들을, 부족한 제자들을 사랑하시더라. 그런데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물을 걸어오시기 전에, 바로 전에 그 전날에 있었어요. 그 전날에 예수님을 따른 무리가 엄청나게 많이 모였는데 애들 빼고 여자들 빼고 60대 이상은 빼고 나머지 몇 명? 5,000명. 5,000명이 모였는데 이 사람들 보면은 다 합한다면 10,000명도 넘고 그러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배불리 먹이고 남기셨다고 그랬어요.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기적을 행하시고 나서 지금 물 위로 걸어오시는 거예요.
아멘.
자, 5,000명 이상을 주님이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로 먹이신 기적은요, 이 기적도요, 땅에서 일어날 수 있는 기적 중에 최대치입니다. 그것을 기적을 본 제자들입니다. 그 현장에 제자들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전에는 중풍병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떼매고 왔는데 주님이 바로 일어서게 하셨어요. 그리고 혈루증에 걸린 사람이 도저히 병이 치료가 안 되는데 예수님의 옷자락을 이렇게 만지고 가면서 치료됐어요. 그걸 제자들이 봤어요. 그리고 귀신 들린 자가 왔는데 귀신들 쫓아내는 것도 봤어요. 그리고 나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들의 믿음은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때와 와, 대단하신데, 그랬다가 그 다음에 기적을 행하시면 아, 이건 못 하시겠지 뭐. 또 그것은 해내시면 와, 대단하신데, 이랬다가 기적을 행하시고 하면 요거는 못 하시겠지. 아, 또 기적을 행하시네. 그런 다음에 못 하시겠지. 저를 좀 보세요. 여기 보세요. <laughs> 저기 자식. 아무리 아무리 기적을 나타내셔도 새로운 일이 발생하면 요거는 안 되겠지, 이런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도 그래요. 보니까 이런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이건 이것과 같습니다. 뭐가 같으냐 하면, 만약에 오늘 손에 병이 났어요. 오른손에 병이 나가지고 예수님 이 손 좀 치료해 주세요. 다음에 왼손에 병이 났어. 그랬더니 왼손은 안 되겠지. 오른손은 되지만 왼손은 안 되겠지. 이런 식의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10,000원짜리를 주셨어요. 기적으로. 그리고 1,000원짜리는 안 되겠지. 이들은 지금 물 위에서 걸어오시기 전에 어마어마한 능력을, 기적들을 다 보여주신, 그런데 이들은 새로운 일이 발생할 때마다 늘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그런 것 같아요. 지난날에 나를 살려주신 주님이시고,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이 내 길을 안내하셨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구나. 나의 지난날은 하나님의 기적으로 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닥친 일에 대한 요거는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이건 주님도 안 될 거야, 이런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믿음은 부족하고 어리석고 그리고 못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볼 때 참으로 못난 믿음이 있죠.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보면 참 못난 게 많습니다. 해석도 잘 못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대한 기대도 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그토록 많이 하는 그런 못나고 부족한 성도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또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여전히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영원히 사랑하시고 그런 분이시더라. 그 말에 나는 못났다고 버리지 않더라고요. 나를 부족하다고 멸시하지 않고 오히려 부족을 채워주시며 내가 죽을 때는 살려주시고 없을 때는 있게 하시고 어려울 때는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더라. 끝까지 사랑하시더라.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시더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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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잠든 나를 살피십니다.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다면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너는 나를 있는 대로 믿는구나. 너는 나를 제대로 믿는구나. 너는 나를 정확하게 믿는구나. 그러면서 그 믿음을 주님이 음향하시고 여러분들에게 복을 내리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해결하기 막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걱정 없습니다. 저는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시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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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떤 사람은 그래. 아이고, 내가 죽겠어요. 이것도 해결도 안 되고 이것도 해결도 안 되고 이것도 해결 안 되니 어떻게 하겠어요? 주님은 죽은 나를 살리시고 잠든 나도 살리시고 못난 나를 사랑하신다고요. 다시 한번 주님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고백이 너무 안 해가지고 입에 습관이 안 됐으니까 여기서 한번 연습하고 집에 가서 계속 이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갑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잠든 나를 지키십니다.
예수님은 잠든 나를 지키십니다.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을 딱 들고 딱 눈 감고 저를 큰 소리로 따른다.
아멘.
하나님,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하나님, 죽은 나를 살리십니다.
잠든 나를 살리십니다.
잠든 나를 살리십니다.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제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죽은 나를 살리시고 잠든 나를 살리시고 못난 나를 사랑하십니다. 주여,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도록. 주여, 나는 아버지 하나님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주님이 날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잠든 자를 살피시고 못난 나를 사랑하신 걸 믿습니다. 아버지, 내 앞에 내 모든 문제도 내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주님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시간도 주의 성령의 역사심이 온전히 나타나도록 날마다 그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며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말씀하셔서 주님 말씀대로 놀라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말도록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심이 온전히 일어나고 성령 역사하심이 온전히 일어나고 아버지 내게 날마다 온전히 일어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죽은 나를 살리셨습니다.
아멘.
잠들어 있을 때도 늘 살피셨시고 예수님은 못난 나를 사랑하시고 너는 내 자녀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주라고 말씀하시사니 이 붙들어 주심을 늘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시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평생 살아가면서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영광받아 주옵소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